안녕하세요. 처음 뵙겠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의 공무원 유주무관이 아닌 저 양선의 주무관이 함께하게 되었습니다. 오늘은 제가 여러분께 북구 예쁜 드라이브 코스를 알려드리기 위해 나오게 되었습니다. 제가 아직 초보 운전이라 운전이 많이 미숙하지만 초보 운전자들도 쉽게 갈 수 있는 곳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바로 만덕고개인데요. 그럼 한번 출발해 보실까요? 어, 저는 작년 시월부터 면허를 준비해서 십이월 말에 그 땄고요. 지금 운전한 지는 한 세 달 정도 됐어요. 음. 아주 초보죠. <laughs>
준비하시면서 있는 거야?
차를 빼고, 음. 어, 저는 일종으로 면허를 준비했는데요. 그 문화체육관은 특성상 축제, 행사 등이 많아서 트럭을 몰 수 있으면 좋거든요. 아, 장내에서는 두 번째, 그 도로 주행은 좀 부끄럽지만 네 번째 합격했습니다.
약 이백 미터 앞 버스 전용 차로 단속 구간입니다.
<laughs> 저는 나름 만족해요. <laughs>
운전하시니까 어떠세요?
음.
편하신가요?
너무 편하네요. 너무 편해. 음.
어.
음. 지금 저희는 부산에서 가장 깊은 곳에 위치하고 있는 만덕 지하철역을 지나가고 있습니다. 음.
잠시 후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지금 우리는 만덕사지와 만덕사지 당간지주가 있는 곳을 지나가고 있습니다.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.
해가면서 해야지. 하늘하고 이쁘게 잘 나오자. 카페 앞에 주차장 주차하면 되나요? 알겠습니다. 주차장에 가서 음, 왜 이렇게 커요? 음. 근데 이 비만 안 오면 정말 예쁘겠다. 음. 드라이브스루 벚꽃 데이트. 내리지 마세요. 코로나니까. <laughs> 어, 그래서 마시고, 어, 너무 예뻐. 제가 저 밑에다가 주차를 하겠습니다. 저 밑에 안 뺐어요. 저도 어차피 신발 떨어져 있죠.
북구 전경이 환히 보이는 만덕고개입니다. 야경도 참 예쁠 것 같은 곳이죠. 여기서 조금 더 올라가면 병풍사가 위치해 있는데요. 거기는 여러분의 주무관, 유주무관이 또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. 하나. 오늘 저와 함께 하신 드라이브는 어떠셨나요? 올봄에는 드라이브스루 벚꽃놀이를 추천드립니다. 여러분들 안전운전 하세요.